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둘째 주 알짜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는 또 어떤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을까요? 주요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애플의 아이패드2 와이파이 모델이 지난달 31일 전파연구소 전파 인증을 획득한 데 이어 지난 5일에는 3G 와이파이 모델의 전파 인증 절차가 끝나 예정대로 4월 국내 출시에 필요한 기본 요건은 완료돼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일본 지진으로 인한 수급 부족으로 시작된 DSLR 카메라 가격이 최근 들어 20%가량 치솟는 등 앞으로 오랜 기간 가격 상승이 지속될 것이라고 관련 업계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참여연대가 이동통신 3사의 스마트폰 요금 짬짬이 의혹을 제기한 것과 관련해 공정위는 SK텔레콤과 KT 그리고 LG U+ 등에 대해 현장 조사에 착수해 관심이 주목됩니다. 중소기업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국내 내비게이션 시장에 삼성이 계열사인 서울통신기술을 통해 삼성 브랜드 내비게이션을 출시할 예정이며 현대도 현대 MN소프트로 사명을 변경하며 브랜드 강화에 힘을 쏟고 있어 업계 판도가 어떻게 변할지 주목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지식경제부 그리고 문화관광부 등 3개 부처가 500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해 스마트TV 산업 발전을 위해 공동으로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데이터 무제한요금제 관련해 SK텔레콤은 지난달 31일 검토 계획이 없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으며 다른 통신사들도 폐지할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국회나 방송통신위원회에서 트래픽 부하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어 당분간 업계와 소비자의 혼란은 끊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노트북 PC 시장의 50%가량을 점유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국내 출시 노트북 PC에 인텔 CPU만을 채택하던 것에 비해 일부 모델에 AMD CPU를 탑재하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인텔 중심 PC 시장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게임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큰 기대를 사고 있던 플레이스테이션 3, 엑스박스 360용 성인 격투 게임 모탈 컴뱃의 심의 등급이 게임물 등급위원회로부터 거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일본 도요타 자동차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접목한 스마트카 생산을 위해 자동차와 IT 기술을 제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소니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탑재한 태블릿 PC를 올 여름 출시할 것이란 소식과 함께 올 연말 출시하기로 한 차세대 휴대용 게임기는 대지진의 여파로 차질이 생겨 발매 지역이 대폭 축소될 것이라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KT는 아이폰 등 스마트폰으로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올레마켓 웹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했습니다. 정상 PC가 악성 코드에 감염됐다며 가짜 백신을 내려받도록 속여 휴대전화 자동 결제를 유도해 약 40만 명으로부터 무려 26억 원을 편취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의 오남용이나 콘텐츠 무단 다운로드 등의 인터넷 일탈 행동을 하는 주류 세대는 10대에서 20대인 것으로 당국의 2010년 정보문화 실태조사에서 나타났습니다. 제조사 직원을 사칭해 상표를 알아보기 힘든 매립형 내비게이션을 신제품으로 교체해준다고 속인 뒤 생산이 중단된 제품을 달아주고 돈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3D 시장의 주도권을 놓고 삼성과 LG의 경쟁이 LG전자가 3D 기능을 탑재한 스마트폰과 노트북을 선보이자 삼성전자도 이번 달에 3D 노트북 출시가 예정돼 있는 등 전방위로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사람들 중 60% 이상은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서이고 그 다음으로는 교류와 오락을 위해 스마트폰을 주로 사용한다고 한국정보화진흥원 여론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얼마 전 SK텔레콤이 아이폰4를 공식 판매하면서 경쟁사에 비해 통화 품질이 훨씬 좋다는 광고를 많이 내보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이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이폰4가 SKT를 통해 판매된 지 20여일이 지났습니다. SKT가 공식 판매량을 발표한 것은 아니지만 이미 수만 대가량의 아이폰4가 판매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KT의 판매량보다 극히 적지만 아이폰5 판매량은 SKT가 앞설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한 컨설팅 업체는 SKT의 통화 품질이 KT보다 나을 것이라고 기대하기 때문에 아이폰5는 SKT가 더 많이 판매될 것이라는 설문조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2G 서비스 이용 시 타 이통사에 비해 저주파수 대역을 이용했던 SKT의 통화 품질이 월등히 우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3세대 통신에서는 사정이 달랐습니다. SKT 아이폰4가 통화 및 데이터 통신 품질 면에서 KT보다 절대적 우위에는 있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3G 통신망은 전화와 무선 인터넷에 모두 이용됩니다. 때문에 특정 기지국에 사용자가 몰릴 경우 통화 불통이나 무선 인터넷 속도가 느려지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휴대폰에 나타난 안테나 수가 최고치를 기록하더라도 겉보기만 그럴 뿐 실제로는 느린 3G망이 될 수 있습니다. SKT는 최근 기존 주파수를 4FA에서 6FA로 확충했습니다. 4FA와 6FA 차이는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는 채널의 차이로 차선으로 비유하자면 4FA가 4차선, 6FA가 6차선입니다. 차선이 많으니 통화 품질이나 인터넷 속도 역시 더 빨라질 것이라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SKT의 노력이 특정 지역에서는 무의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이폰 관련 카페 등에 올라온 사용자 체험기에 따르면 SKT용 아이폰4는 KT 제품과 마찬가지로 통화 중 상대방의 목소리가 작게 들리거나 아예 들리지 않는 문제 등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3G 데이터 통신망 이용 중에도 인터넷 속도가 지나치게 느려 원하는 애플리케이션 이용에 불편을 겪기도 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국내의 한 휴대폰 사이트는 최근 SKT와 KT 아이폰의 3G 인터넷 속도 테스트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 오히려 KT가 SKT보다 근소하게 앞선다는 결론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동일한 경험을 했다는 사용자들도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 사이트의 테스트가 전체 아이폰을 대변한다 할 수 없지만 3G 통신망의 품질은 지역별, 시간별로 편차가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SKT는 최고의 통신망을 가진 이동통신사라는 공식이 점차 깨지고 있습니다. 4세대 통신 경쟁도 시작되는 만큼 향후 SKT가 어떠한 행보를 보이게 될지 기대됩니다. 미디어잇 이진입니다.
니콘은 지난 5일 회전형 LCD와 후 보정 효과 등의 편의 기능을 탑재한 보급형 DSLR 카메라 니콘 D5100을 발표했습니다. 이 카메라는 1620만 화소 CMOS 이미지 센서를 내장했으며 ISO 100에서 6400 고감도를 지원합니다. 동영상 및 live view 촬영 기능이 향상됐으며 무게는 510g입니다. 오늘 21일부터 판매가 예상되며 본체 가격은 800달러 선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안드로이드 기반의 보급형 스마트폰 갤럭시 네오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2.2 프로유를 탑재했으며 3.5인치 화면에 300만 화소 카메라와 블루투스 3.0까지 지원합니다. 전면부에 카메라가 있어 영상통화도 가능하며 LG U+를 통해 서비스된다고 합니다. 하드디스크 제조업체 시게이트는 연필만한 두께를 자랑하는 외장 하드디스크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2.5인치 모델로 9mm 두께이며 USB 3.0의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동작 속도는 7200 RPM입니다. 오늘 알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